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축구 성과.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대표팀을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우승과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의 승리를 거두며 동남아 축구에서 큰 성과를 이룩하였다. 베트남 축구의 인기 상승. 박항서 감독의 노력으로 베트남 축구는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게 되었고, 스즈키컵에서의 우승 등을 통해 축구에 대한 국내 관심이 상승하였다. 박항서 감독의 이적설. 베트남 언론은 박항서 감독의 기술이사로 베트남 축구에 복귀할 수 있다는 소문을 보도하고 있으며, 베트남 축협은 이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트루시에 감독의 연봉 논란. 현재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으로 추정되는 트루시에의 연봉이 박항서 감독의 네 배 이상으로 높게 책정되어 이에 대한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 중국 축구에서의 외국 감독 연봉 높이기. 중국 축구협회는 해외 유명 감독들에게 높은 연봉을 제공하며, 이로 인해 중국에서는 외국 감독의 적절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대표팀에서 성과를 거두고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그에게 대한 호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소식에서는 인도네시아의 신태용 감독 후임으로 박항서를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지만, 박 감독은 한국 대표팀 감독으로 돌아갈 생각이 없다고 반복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비록 인도네시아 감독으로 거론되었지만 이는 루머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박 감독이 동남아 축구 기준을 크게 바꾸어 놓은 결과로서 이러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동남아 각국끼리의 경기만 있었고 동네 축구 수준에 불과하다는 평가였지만, 박 감독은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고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을 이기며 놀라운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유이십 수준의 관심이 떨어지고 있지만 베트남에서는 박 감독이 이룬 성과에 대한 감사함과 그를 그리워하는 분위기가 강합니다. 그 결과로 동남아 축구에 대한 인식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최근의 스즈키컵 준우승은 베트남 축구에 대한 큰 자부심을 가져다 주었고, 베트남은 동남아에서 삼 위권을 넘어설 만한 실력을 갖추게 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을 떠난 후에는 그리움과 불안함이 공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아다치 유스케 기술이사의 계약 기간이 만료되었고, 이 포지션에 박 감독이 선임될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박 감독은 베트남 축구에 큰 기여를 했다는 인식이 강하며 축협회장도 그를 가족같이 생각하며 언제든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베트남 축협은 박 감독을 감독이 아닌 기술이사로 고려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아다치 유스케의 기술이사 계약이 만료된 상황에서 박 감독이 포지션에 선임될 가능성이 나온 것입니다. 이에 대한 베트남의 반응은 복잡한데, 일부는 박 감독의 복귀가 베트남 축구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박 감독이 이적해선 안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편 박 감독이 기술 이사로 거론되는 것은 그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트남 축협의 기술 이사는 영향력 있는 자리로 평가되고 있으며 박 감독의 복귀가 베트남 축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의견에서는 박 감독이 가서는 안 된다는 입장도 나오고 있는데, 이는 주로 트루시에 차기 감독이 받게 될 대우가 박 감독과 다를 것이라는 우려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박 감독이 베트남 축구 감독으로 임명될 당시 연봉이 약 이십사만 달러로 한국에서는 낮은 편으로 여겨졌습니다. 이후 재계약에 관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베트남 언론에 따르면 연봉은 약 십일억 원 정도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트루시의 연봉과 비교하면 현저하게 낮은 수준이었고, 이로 인해 일부 베트남 팬들은 박 감독의 공로와 결과에 비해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해외 감독에게 거액의 연봉을 제공하는데 히딩크는 연봉 오십억 원으로 중국 올림픽팀 감독으로 계약했으며 마르첼로 리피는 삼백억 원의 연봉을 받고 중국 국가대표팀 감독직을 맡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가서는 안 됩니다. 끝날 때는 미련 없이 확실하게 끝내야 합니다. 베트남 축구가 잘못되면 감독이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잘못하면 박 감독이 독박을 쓸 수 있습니다. 베트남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절대 미련을 갖지 마세요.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축구 우승으로 인해 그 나라의 단합 및 자신감을 키워주면 절대 안 됨. 이거는 한국 국가 전략 기획으로 다루어야 됨. 박항서 감독을 기술이사로 잡아두려는 것은 다른 국가에서 감독으로 써먹지 못하게 싼값으로 붙잡아두려는 것에 불과해 보입니다. 감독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다른 동남아 국가의 감독을 맡으면 골치 아파질 테니까요. 박 감독님은 선수들로부터 두터운 신망을 얻고 자신의 능력을 배상으로 그 능력을 끌어올림으로 해서 성적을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트루시에 감독이 얼마나 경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선수들에게 인정을 받는 것인지는 지켜봐야 할 일이다. 온갖 잡일은 도맡아 해놓고 몇 푼 받고 만족해하는 시골에 가면 그런 사람들 있다. 그런데 웃긴 건 경영주는 그렇게 싸게 사람을 쓰면서 열심히 일해주는 사람을 바보 취급한다는 거다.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도 박 감독 때문에 한국인이 싸구려 취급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다. 이미 국가를 대표하는 인물이 되었으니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 박항서가 바보가 아닌 한 이제 베트남은 잊어야 마땅하다. 많은 후배들이 따라갈 길이다.
그동안 오 년간 싼값으로 이용만 당하고 갖은 갑질은 다 당했던 것으로 충분하다. 트루시에게 말도 안 되는 거액을 주는데도 베트남과 연을 다시 맺는다면 그것은 완전히 나는 바보입니다 선언이나 다름없다. 마지막으로 박항서 감독은 사실 태국이 노리고 있었음. 근데 현 태국 외인 감독에 이번 컵 대회에서 지면서 준우승에 머물자 태국 축협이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 음 우승한 감독 쫓기도 뭐하니까. 단 박 감독은 동남아에선 어느 나라든지 본인이 가겠다 하면 쌍수를 들고 반기는 레벨이 된 것은 맞음. 각 나라 축협이 아니라 박 감독이 선택하는 입장이 된 것. 못하면 기술야사와 마찰로 인한 탓이 된다. 기술이사로 가봐야 잘하면 트루시의 탓이요. 더 이상 무슨 즉이던 베트남과는 인연 끊는 게 답일 듯.